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사주 명조 풀이를 하면서 그 육친덕하고 인덕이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살펴보기로 합니다. 자, 먼저 이런 명조가 있습니다. 자, 임신년, 자, 계축월, 그 다음에 정축일, 자, 병오시에 태어난, 자, 여성의 명조입니다. 요런 명조가 있는데, 우선 그 이 명조에서 뭐 격부터 한번 살펴보면은 요 축토 속에 있는 여기 계수가, 그죠? 이렇게 천간으로 도출했으니까 편관격이죠. 여기 편관격이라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이렇게 편관격이 되겠고, 그 다음에 오행을 살펴보면은 초록색은 여기 없으니까 목은 없고, 화는 이렇게 세 개가 있고, 토는 이렇게 두 개, 금은 이렇게 하나, 수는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요 밑에 보시면 그렇게 돼 있죠. 그죠? 보시면은 여기 화오행은 세 개, 그 다음 토오행은 두 개, 그 다음에 그 금오행은 하나, 그 다음에 수오행은 두 개, 인성인 그 목오행은 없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요런 식으로 나와 있고, 이 명조에서 신강신약 잡는 방법 한번 살펴보기로 합니다. 신강신약 같은 경우에는 월지를 삼십 점, 자, 여기 일지를 이십 점, 나머지는 전부 십 점씩을 부여합니다. 일간은 제외하고요. 그렇게 하면 어떻습니까? 여기 삼십, 오십, 그죠? 육십, 칠십, 팔십, 구십, 백 점이죠. 백 점 만점에 오십 점이 넘어가면은 신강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오십 점 미만이면은 신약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습니까? 일간의 세력은, 어, 이 일간이 정화니까 이 정화하고 같은 뭐 화오행이거나 아니면 정화를 생조하는 목오행이 일간의 세력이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보시면 목오행은 하나도 없으니까 결국은 요 두 개가 일간의 세력이 되겠죠. 여기 십 점, 이십 점이니까 나머지 팔십 점이 반대 세력이니까 당연히 신약한 명조죠. 자, 신약한 명조에서 그 용신은 같은 화오행이거나 아니면 인성인 목오행이 그 용신 후보가 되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인성은 없죠. 그죠? 목오행은 전혀 없으니까 어, 부득이 이 화오행이 용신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화목으로 돼 있죠. 그죠? 그래서 화가 용신이 돼 있지만 실제로 이 명조에서 가장 필요한 것은 뭡니까? 자, 목오행이 가장 필요하죠. 지금 현재 이 명조 같은 경우 보시면은 요렇게 정계충이 되죠. 그죠? 요렇게 정계충이 되는데 이 계수는 뭡니까? 이게 지금 여자의 명조이다 보니까 이 계수 같은 경우는 편관이니까 남편이죠. 그죠? 남편하고 이렇게 정계충으로 충돌을 하고 있는 자, 그런 경우인데, 실은 어떻습니까? 여기 정화 같은 경우에는 안전자리 통근을 하지 못해 가지고 힘이 부족한데, 여기 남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임수에 동조도 받고요. 그 다음에 안전자리 축토에 이렇게 계수가 이렇게 중간에 투출한 경우니까 안전자리 통근까지 해가지고 굉장히 힘이 강한 자, 그런 남편이 일간을 이렇게 극하다 보니까 남편한테 시달려서 못 사는 자, 그런 명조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당연히 그 인성이 있으면은, 목오행이 있으면 어떻습니까? 목이 여기 있으면은 저 수생목, 목생화로 어, 당연히 그 좋은 명조가 될 수 있겠죠. 어, 결국 이 명조에서는 그 가장 필요한 게 그 목오행인, 인성인 목오행인데, 목오행이 원국이 없다 보니까 부득이 이렇게 그 일간하고 같은 화오행을 용신으로 정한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그 원국에서 어, 일간이 가장 필요로 하는 인성이 없는 이런 경우니까 이런 명조가 육친덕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원국에서 그 자신이 필요한 자, 그런 오행이 자, 없는 경우가 자, 육친덕이 부족한 자, 그런 명조일 수 있겠고, 어, 보편적으로 이 사주 원국에서 음양이 균형을 이루고 또 오행을 다 갖추어 가지고 조화를 이루게 되면은 원국이 안정되어 가지고 어, 스스로 그 어떤 상황이 생기더라도 원국 자체에서 다 헤쳐나갈 수 있는 자, 그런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정화가 만약에 원국에서 어, 모든 오행을 다 갖추고 음양이 조화돼 가지고 안정되어 있는 자, 그런 명조다 보면은 이 운의 길흉하고 상관없이 보편적으로 그 평탄한 그런 삶을 살 수 있는 자, 그런 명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가지고 꼭 그 오행을 다 갖추고 또 안정되어 있는 자, 이런 명조가 뭐 좋다고만 볼 수는 없습니다. 오행을 다 갖추고 음양이 균형을 이루어 가지고 그 원국이 안정된 이런 명조 같은 경우에는 그 만사가 좀 안정되고 또 평탄하다 보니까 한마디로 세파를 좀 못 느끼는 자, 그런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명조 같은 경우에는 뭐 큰 일은 하기 힘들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지금 현재 이 명조 같이 음양이 좀 균형을 좀 제대로 못 이루고 또 오행이 편중된 자, 이런 명조들 같은 경우에는 세파에 좀 많이 시달리다 보니까 한마디로 예방주사를 좀 많이 맞은 격이다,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어, 당연히 그 어려운 환경에서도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는 자, 그런 힘은 좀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뭐 큰 일을 하려면 요즘 같으면은 뭐 선거 같은 거 어려운 거 하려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을 만나 가지고 온갖 어, 질문도 다 극복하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너무 평탄하게 살다 보면은 자, 그런 일들을 감당해낼 수 없는 자, 그런 경우도 생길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요즘 보면은 좀 어느 정도 그 오행이 좀 편중된 자, 그런 사람들이 뭐 정치계나 아니면은 사업계에서 오히려 두각을 나타내는 그런 경우는 좀 많더라고요. 그 뭐 오행을 다 갖추고 또 음양이 균형돼 가지고 원국이 안정된 자, 이런 평탄한 자, 그런 명조가 꼭 좋다고는 볼 수 없지만은 사주 명리학에서는 이렇게 그 오행을 다 갖추고 평탄한 명조를 가장 좋은 명조로 봅니다. 그 이렇듯이 원국에서 이렇게 좀 불안정하면은 그 모든 상황에 대한 그 대응 능력이 좀 부족하겠죠. 지금 이 정화의 일간 같은 경우에는 인성이 없다 보니까 요게 지금 남편이라고 그랬죠. 그죠? 남편이 안전자리 통근을 해가지고 이렇게 강한 힘을 가져가지고 이렇게 정계충을 하니까 말로는 정계충이지만 실은 그 수극화로 자신의 불이 늘 꺼져가는 자, 그런 상황입니다. 당연히 그 스트레스 상당히 심할 수 있겠고, 또 이렇게 그 늘 시달리다 보면은 어, 때로는 그 공격적인 행동도 나타날 수 있겠고, 어, 때로는 그 극단적인 선택도 할 수 있는 자, 그런 명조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좀 이 부분에서는 원국에서 육친덕이 좀 부족한 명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 원국에서 육친덕이 부족하면은 이렇게 운에서 요 부족한 이런 목오행이 이렇게 오게 되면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수생목, 목생화로 어, 남편이 운에서 이렇게 수생목으로 이렇게 하니까 열심히 일하고 또 그 열심히 일한 걸 목생화로 여기 자신한테 어, 그 결실을 갖다 주는 그런 운이 되니까 어, 상당히 좋은 자, 그런 운이 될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렇듯이 일간이 필요한 자, 그런 오행이 이렇게 운에서 오는 자, 그런 경우가 더러는 그 뭐 육친덕도 될 수 있겠지만은 어, 보편적으로 그 육친덕보다는 뭐 다른 사람들의 도움인 인덕으로 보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원국에서 이렇게 그 육친덕이 부족하면은 운세에서도 길운이 와가지고 인덕이 좀 많아지면은 어, 평탄한 아니면 좋은 그런 운이 될 수 있겠죠. 근데 이 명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 육친덕도 좀 부족한 명조인데 이 보시면은 인덕도 상당히 부족한 자, 그런 명조다 볼 수 있습니다. 가장 필요한 게 목오행이라고 그랬잖아요. 그죠? 근데 목오행 보시면은 여기 그 태어났을 때부터 여기까지가 목오행이 하나도 없습니다. 칠십두 살 됐을 때 겨우 이제 을목이 오고요. 그 다음에 팔십두 살 됐을 때 이렇게 갑목이 오죠. 이런 식으로 어, 노년기에 이렇게 오게 되니까 이 안에 벌써 어떻습니까? 이 안에 남편하고 헤어질 거 있으면 다 헤어졌겠고, 남편한테 시달릴 것, 주변에서 시달릴 것 다 시달린 그런 후죠. 그죠? 이렇게 상당히 좀 힘든 자, 그런 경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이렇게 을목이 또 운에서 오더라도 어떻습니까? 이 을목이 운에서 오더라도 요 경술이죠. 그죠? 이렇게 경술 같으면은 여기 경금이 이렇게 을경합으로, 이 을목이 을경합금이잖아요. 그죠? 금기운으로 바뀌어 버리니까 을목이 을목 역할을 못하니까 이것도 좋은 운이 못 되죠. 그 다음에 여기 갑목이 또 좋은 운이라고 그랬죠. 그죠? 근데 여기는 또 어떻습니까? 여기 안전자리 통과를 한 이 강한 경금이 이렇게 그 금극목으로 요 갑목을 극하는 그런 경우니까 어, 이 경우도 제대로 갑목의 역할을 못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젊을 때 한번 볼까요? 젊을 때 같으면 여기 여기 이십이 세부터 여기 한 사십, 여기 오십일 세까지, 그죠? 오십이 세가 여기부터 시작되니까 여기까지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경술이죠, 그죠? 이십이 세부터 여기는 삼십일 세까지입니다. 요 경술대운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 경술대운 이렇게 보시면 어떻습니까? 이 경술대운에서 여기 이제 좋은 운이죠, 그죠? 경술대운이 이렇게 좋은 운이고, 또 요것도 좋은 운이죠, 그죠? 이렇게 좋은 운인데, 여기 경술대운 같으면 여기는 여기 토생금으로 강해진 요 경금이 이렇게 그 갑경충으로 요걸 쳐버리죠, 그죠? 쳐버리니까 이 경우도 좋은 운이 못 되고, 여기 을목 같은 경우도 어떻습니까? 이렇게 을경합이 된다고 그랬죠, 그죠? 역시 좋은 운이 못 돼버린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 명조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좀 그 육친덕도 좀 부족하고 또 운세에서 인덕도 좀 부족한 그런 명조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육친덕도 부족하고 또 인덕도 부족한 이런 명조 같은 경우에는 그 인성의 기운을 좀 어, 돋아줘야만이 어, 자신이 좀 살아갈 수 있겠죠. 그렇다면 이 인성이 뭡니까? 인성 같으면은 뭐 공부를 하거나 수양하는 자 이런 부분도 포함되겠고, 또 활인업도 포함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좀 젊을 때 같으면 열심히 공부해 가지고 좀 자수성가하는 자 그런 방향으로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좀 나이가 좀 들으셨다면은 뭐 철학이나 명리학 같은 거 이런 거 좀 하셔가지고 활인업 쪽으로 어 좀 매진하시면은 어 도움이 되는 자 그런 명조일 수 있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그 사주에서 육친덕도 좀 부족하고 운에서 그대로 받쳐지지 못해 가지고 인덕도 좀 부족한 그런 명조 풀이 한번 해봤습니다. 참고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